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기치 않게 갑자기 펜슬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다시 재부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여기까지 대입 연산자까지 살펴봤는데요. 그리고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단항, 이항, 삼항, 대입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설명드릴 필요 없고요. 그리고 연산자의 우선순위가 뭐 산술 비교 논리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거 외울 필요 없습니다. 외울 필요 없고요. 수학적인 지식이 있으면 우리는 가독성을 좋기 위해서는 항상 프로그래머는 이 이항 연산자를 사용하실 때 항상 괄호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괄호를 작성해 주셔야 우선순위가 제일 우선순위가 되어져서 먼저 계산이 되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거죠. 맞습니까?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낮음 되는 거, 이것만 보시면 돼요. 유일하게 여러 가지 연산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유일하게 대입 연산자만 일로 들어간다라는 뜻을 의미하고 있고요. 단항 연산자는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고요. 왜냐? operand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는 말할 것도 없죠. 자, 그 다음 볼까요? 그래서 딴 거 다 외울 필요 없고요. 아이고, 여러분들은 이미 잘 알고 있어요. 괄호의 우선순위가 제일 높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외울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울러 연산자의 연산 진행 방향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입니다. 유일하게 단항 대입 연산자만 우측에서 좌측으로 갑니다. 그러면 밑에 거는 이렇게 계산이 되지만 이거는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결과론적으로 이거는 얼마가 나옵니까? 60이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결국에는 x와 y가 둘 다 얼마예요? 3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됐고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예. 이렇게 했다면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 뭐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코드를 치실 때 이런 거 같은 경우야 이항 연산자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이런 것들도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괄호를 쳐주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
사람들의 내만 프로그램 보는 거 아니잖아요. 맞죠? 그리고 요것도 역시 요렇게 잡아주는 게 가장 좋고요. 이것도 역시 요렇게 잡아주는 게 좋은 겁니다. 그죠? 이렇게 맞습니까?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AND 연산인데, 논리 AND 연산인데, 자, 요렇게 잡아줘야 된다는 것이죠. 맞나요? 예, 요것도 역시 요렇게 잡아주는 게 당연하게 우리는 잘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러나 몇 가지 주의할 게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별거 없습니다. 자, shift 연산자, 덧셈 연산자보다 우선순위가 낮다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칠 일은 만무합니다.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알겠죠? 예, 이럴 일은 없을 거니까요. 이렇게 쓸 일은 거의 없어요. 그냥 주의사항이라고 해서 이러한 경우는 제가 지금까지 30년 동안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이렇게 해본 적은 없습니다. 단 한 차례도. 그러한 문제도 내지도 않고요. 알겠습니까? 예. 자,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증감 연산자와 이제 shift 연산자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르쳐 드려야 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칠판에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선생님이 칠판에서 설명을 했던 거와 같이 증감 연산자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겠죠. 이건 별로 그렇게 어렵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초가, 아니, 기초란다. 이 증감을 할 때 기준이 되는 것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 세미콜론이다라는 사실을 알았다. 그죠? 맞나요? 요거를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이냐 후이냐에 따라서 이 instruction에 의해서 먼저 실행이 되고 뒤에 실행이 되더라라는 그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한번 여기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Int i는 5라고 되어 있고 int j는 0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입 연산자는 제일 마지막에 이루어질 거니까 이 단항 연산자인 뿔뿔이 전입니까? 지금 현재 전입니까? 후입니까? 전이다. 그죠? 그러면 저 지금 i 값은 현재 얼마로 되어 있어요? 아니, 요거요, 요거. 5로 처음에 초기화가 되어 있었다. 그죠? 그럼 이거를 전이 증감을 했기 때문에 이 j의 값에는, 준하야, 이거는 얼마가 j가 될까?
어? 아니, 아니. 얘가 지금 5가 들어갔잖아. 그러면 전이 증감을 했잖아. 그럼 J에 얼마가 들어갔을까? 그치, 6이 들어가는 거죠. 맞나요? 다들 맞죠? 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거는 별개로, 이거는 지우고 별개로 요거를 이제 봅시다. 요 상태에서 요로 갔을 때 보면, 자, 이거는 자, 누구야? 예훈아. 이거는 요렇게 했을 때는 i가 얼마로 됐어? 5. 이씨. 전이 됐잖아. instruction 실행했잖아. 얼마야 그러면? instruction 실행하기 전에 이거 얼마야? i가 여기 5잖아. 그럼 얼만데? 6이지? 어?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면 j는 얼마야? 6이 되지. 그럼 결과론적으로 이거는 뭡니까? 이 두 줄을 이 한 줄로 표시한 거잖아. 맞나요? 더욱더 보기 좋게 하고 싶다면 여기에 괄호로 이렇게 묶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후이 한번 봅시다. 창영. 이거는 J가 얼마가 되지? 맞죠? 5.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게 바뀌었네요. 예, 잘못됐네요. 여기에서 이거는 J를 넣어줘야 되겠죠. J를 이렇게 한번 넣어줘야죠. J를 넣었어. 아이고. 그러면 지연아, 이거는 자, i가 얼마야? 5지. 그러면 j는 얼마야? 아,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어떻게 돼? 이거 얼마, j 값은 얼마야? 크게 대답해. 틀리지 않아서 틀려도 돼. 그거 5잖아. 맞지? 그럼 이거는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print ln에서 이걸 출력을 시켰어. 그럼 얼마야? 5지. 맞죠? 예, 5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내가 여기에서 프린트, 아이고, print ln 이렇게 해놓고 j 이렇게 넣었어. 그러면 얼마가 찍힌다? 6이 찍힌다. 맞죠? 예. 그래서 이 증감 연산자가 앞대가리에 오느냐 뒷대가리에 오느냐에 따라서, 아니 뒷부분에 오느냐에 따라서 이 값들은 instruction, 즉 세미콜론을 기준으로 값이 달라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었다. 그죠? 됐나요? 이 부분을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나중에 뒤에 가면 반복문하고 배열 뭐 그리고 우리가 뭐 앞으로도 수많은 프로그램을 하게 되면 이 증감 연산자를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정확한 개념을 알고 사용을 해야지 전이냐 후이냐에 따라서 값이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도 모르면서 쓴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겠죠. 그죠? 맞습니까? 예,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면 좋겠다.
선생님, 저거 코딩형 저거 J 뿔뿔이 아니라 I 뿔뿔 맞지 않나요?
뭐?
지금 방금 I에서 J로 수정하셨는데 그냥 I가 맞지 않나요?
왜?
저 J에 I를 넣은 다음에 I에 1을 증가하라고 저는 이해했거든요.
어, 맞아.
그러면 J 뿔뿔이 아니라 I 뿔뿔이 맞지 않나요?
아, 나는 이거 문제 주려고 한번 이래 바꿔본 건데. 아니, 여러분들 내 바꾸라는 소리 안 했는데, 여러분들한테는. 자, 바꾸세요. 이래지 안 했잖아. 아이가? 아니, 맞다. 나 저 누구 지연이 가르쳐 주려고 내가 바꾼 건데, 일부러. 됐나요?
네.
네. 야, 너무 기분 섭섭해 하지 마라.
아, 아닙니다. 제가 수업 안 들었는데.
수업 안 들면서 안 들었으면서 내한테 그런 소리 하기 있기 없기.
선생님.
자, 그 다음 봅니다. 그 다음은 이제 부호연산자와 논리부정연산자인데 이미 말씀드렸어요. 한번 봅니다. 이것도 쉽습니다. 자, 보십시오. 부호연산자는 더 이상 볼 것도 없어요. 뭐 볼 게 있어? 자, 이거 뭐 int i에다가 마이너스 10으로 초기화를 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i에다가 다시 플러스 10을 했다. 이거 지금 이렇게 부호 바꿔서 때려 넣었어요. 그죠? 그럼 이거 얼만데? 에? 이거 얼마냐고? 이거 얼마예요? 몰라요. 우리 이렇게 배웠잖아. 플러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는 피연산자의 1을 곱하는 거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을 곱하는 거잖아. 이게 수학의 기본이잖아. 맞죠? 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10으로 줬는데 그러면 곱하기 1을 해야 되잖아.
그럼 이게 들어가면 얼만데? 그쵸. 마이너스 10이 된단 말이지. 그런데 마이너스에서 또 마이너스를 했네. 그럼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잖아. 그럼 이건 얼만데? 양수 10이 되는 거죠. 마이너 마이너 곱하면 플러스 되는 거 알잖아. 이건 너무나 쉬운 거고. 이제 문제는 요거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앞으로 프로그램을 하는 데 있어서 flag 변수의 형태로 상당히 많이 사용됩니다. 자, flag 변수. Flag가 뜻이 뭐죠? 그렇죠. 깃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저 보세요. 깃발 올려, 깃발 내려. 깃발 올려, 깃발 내려. 깃발 올리면 참, 깃발 내리면 거짓. 깃발 올리면 실행해. 깃발 올리면, 아, 깃발 내리면 실행하지 마. 즉, 이게 바로 여러분들 하이패스. 띵, 참, 가, 내려. 띵, 오류 걸렸어. 문 안 열려. 이겁니다. 아주 많이 쓰입니다. 이 flag 변수의 개념은. 깃발입니다. 알겠죠? 예, 그러면 봅시다. 자, 초기화를 false로 했어요. 원래 boolean은 초기화를 하지 않아도 클래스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false 값으로 기본값이 세팅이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자, 이렇게 했어요. not 해서 파워 했어요. 근데 지금 현재의 파워 값은 false다. 그죠? 그럼 이걸 거꾸로 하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true가 됐다. 그죠? 그럼 다시 true에다가 not를 붙였어. 그럼 뭐야? 이거는 false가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많이 쓰이는 게 뭐예요? 전원입니다. 전원. on off. 이런 것들이 전부 다 flag 변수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됐나요? 예. 어떤 프로그램을 이 기준이 됐을 때만 실행을 하고 싶다 라는 개념을 우리가 나중에 프로그램에 적용을 시켜야 될 때 이 flag 변수를 상당히 많이 이용합니다. 알겠죠? 예. 자, 여기서 하나 끊을게요. 15분이 됐네요.